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 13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7장 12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모세 대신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믿음으로 살아야 함과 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본문 12절 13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조사와 또 이를 근거로 땅 분배를 마친 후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바림 산에 올라가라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고 그의 형 아론과 같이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 즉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본문 14절에 보시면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라고 하였습니다. 모세에게 죽음을 예고하신 하나님은 그 이유에 대해 모세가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은 죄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그 죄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민수기 20장에 보시면 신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없다고 모세를 찾아와 불평하며 원망했습니다. 그럴 때 모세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명하시라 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분노가 폭발해 버렸습니다. 성경을 보면 백성들의 불평에 모세가 분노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은 그 전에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 베푸신 은혜와 사랑은 다 잊어버리고 오직 눈앞의 문제로 모든 것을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처럼 광야에서 그때 다 죽어버렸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우리에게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하면서 모세의 리더십을 완전히 깔아뭉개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게 하라 하셨건만 모세의 분노가 폭발하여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기식대로 반석을 두 번 치면서 물을 내었던 것입니다.
반석에 물을 낼 때 모세가 지팡이로 톡톡 이렇게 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분노가 충천하여 지팡이를 내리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군가가 심경을 긁어 놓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다투며 분노하지 않도록 주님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자기 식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고 인내하라 하시는데 그 말씀 잊어버리고 내 식대로 분노하고 폭발해버리는 것이 죄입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모세는 죽게 되었습니다. 만약 모세가 시내 광야 므리바 물가에서 분노하지 않고 죄를 짓지 않았더라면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에녹이나 엘리야처럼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올려가지 않았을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히브리서 10장 38절에 보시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내 뜻, 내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도 내 방식, 내 기분, 내 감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방식을 따르는 믿음의 방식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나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5절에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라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그의 죽음에 대한 예고를 받았습니다. 그런 후 본문 16절 17절에서 모세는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무엇을 여쭈었습니까? 아니 무엇을 여쭙지 않았습니까? 모세는 자신의 무죄를 여쭙지도 자기 변명을 이야기하지도 않았습니다.
므리바 물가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생각해 보면 모세에게 억울한 부분이 많아 보입니다. 백성이 부추길 때 모세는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백성이 화를 마구 돋구었기 때문에 그래서 폭발한 거라고 모세는 하나님께 변명할 만도 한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모세는 자기 자신에 대한 변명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120살을 살았으니 살 만큼 살았다고 생명에 대한 애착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100살을 살고 그 이상을 살아도 생명에 대한 애착은 모두가 간절합니다. 그것은 모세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자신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나님께 여쭙지 않은 것은 모세의 마음이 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자신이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이 되지 않도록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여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죽음 앞에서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걱정하는 모습은 성도가 주님의 교회를 먼저 걱정하고 염려해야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되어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삶에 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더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 대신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십니다. 이 말씀은 너희 삶의 필요는 하나님이 채우게 하시고 너희는 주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라 되라 하는 것입니다. 가장 불쌍한 인생이 한평생 먹고 살고 이것 가지고만 씨름하다가 죽은 인생입니다. 우리 인생은 먹고 살기 위해 태어난 존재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목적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자랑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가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의 자랑은 얼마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살고 있는가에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바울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무엇이라 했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셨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주님의 나라 주의 의를 위해 살 수 있었다고 감사하였습니다.
주님의 나라, 주님의 의를 위해 살았던 자의 마지막 고백은 감사입니다. 바울은 주님의 교회를 박해하였던 자라서 주님을 위한 사역자가 될 수 없었건만 그럼에도 불러주셔서 사역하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했던 것입니다. 모세도 광야에서 버려진 자로 살고 있었지만 주님이 불러서 주님의 백성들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그러고 보면 저희 모두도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살기고 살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시고 주님의 교회를 돌보게 하시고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하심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주님의 나라, 주님의 교회를 성심으로 섬기도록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충성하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섬길 때에 내 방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의 나라, 주님의 의를 위하여 주님의 교회를 섬기되 충성하며 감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